저도 지난 총선 때 제가 역사 유튜브에서 친일파들에 대해서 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어, 언론들이 짜집기를 해서 굉장히 조작돼서 마치 제가 엄청난 잘못을 한 것처럼 엄청난 공격을 받았었어요. 그때 저도 고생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한 내용들이 단 한 가지도 역사적 사실과 어긋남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공격했던 수많은 언론과 사람들, 지금도 편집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어, 어떻게든지 공격을 하십시오. 그러나 그 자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손효숙 대표가 한 발언들이 그것이 역사 정의에 맞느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헌법적 가치에 맞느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서 계시는 겁니다. 자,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끊어주시고.
자, 영상 예 틀어주세요. 왜 영상 안 나오죠?
소리.
다시.
저희가 네. 하고 있는 역사교육, 이승만을 바로 알리고 박정희를 바로 알리고 최근에는 이제 전두환 명예회복까지 이렇게 알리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론 전쟁에서 이겨, 이길 수 있는 기술을 공유하는 그런 공부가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리막스쿨에서 스마트폰 교육을 무료로 저희가 제공을 할 테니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오셔서 공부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유와 연대라는 단체 출범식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본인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본인이 전두환 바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떤 것 때문에 어떻게 전두환을 바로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국가가 오일팔 내란과 관련해서 오일팔 학살과 관련해서 했던 그 범죄인 전두환이 잘했다는 겁니까?
저희 애국 현장에서는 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세상에 잠깐 계십시오. 수많은 국민들을 학살하는 것을 용인하는 것이 애국입니까?
대통령마다 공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통령마다 공과가 있는데, 그런데 수많은 무고한 국민들을 학살하는 게 애국이냐고요? 그것이 전두환의 공입니까?
수많은 국민을 학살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제가 그렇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박스쿨이 청문회를 여기서 개최를 하는 겁니다. 바로 손효숙 같은 반애국자가 학살자를 옹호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잘못된 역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역사 교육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 손효숙 씨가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본인은 마녀사냥이라고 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는 제가 의원님, 저는 제가 공직자도 아니고 제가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교육자도 아닙니다. 저는 일개 시민으로서, 애국 시민으로서
자, 그런 이야기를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일개 시민이 저렇게 전두환 옹호운동, 혹시 이승만 정부 시기에 있었던 국민방위군 사건 아십니까? 거창 양민 학살 사건 알고 계십니까? 박정희 시대에 있었던 사법살인들, 정말 여덟 분의 인혁당 재건이 무고한 사람들 대법원에서 사형 판결하고 여덟 시간 만에 사형시킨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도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발전에 대해서는 인정하나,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탄압했던 그 내용에 대해서는 바로 명확하게 역사적 평가를 해야 된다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효숙 씨는 조금 전에 저 언급에서 여론전 해야 된다, 스마트폰 보급해야 된다, 무료로 나눠주겠다, 스마트폰 무료로 나눠줄 돈 그건 어디서 나왔습니까? 어떤 손효숙 씨가 이야기하는 애국 세력이 준 것입니까? 그리고 왜 여론전을 하는 것입니까?
아까 그 영상에서 제가 스마트폰 나눠준다는 얘기 안 했는 것 같은데요.
그 여론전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저 영상 아까 안 보셨어요?
제가 스마트폰 무료로 나눠준다는 얘기 안 한 것 같습니다.
교육한다고 하셨잖아요.
스마트폰 이용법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자, 손효숙 씨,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도대체 어떤 여론전쟁에서 이길 수 있게 기술을 공유한다, 스마트폰 교육을 무료로 제공한다. 도대체 어떤 여론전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여론전이라 하면 진보 보수가 바라보는 진영에
그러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전두환이 학살자가 아니라 전두환은 위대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신 건가요?
저는 그런 얘기할 생각도 없고요. 제가 그것을 이 자리에서 밝혀야 되는 중요한 사람도 아닙니다.
자, 자, 중요한. 자, 다시 잠깐 계시고요. 장관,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제가 이 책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이 책이 바로 김주성 한국학중앙연구원 이사장이 추천사를 쓴 책이고 손효숙 씨하고 아주 가까운 조윤희 씨가 대표로 있는 대한교원, 대한민국 교원조합에서 만든 책입니다.
이 책은 조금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뉴라이트 사상의 총화입니다. 일제 식민 지배를 갖다가 미화하는 수준의 단계를 넘어섰어요. 이런 책들이 보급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 부정하는 거예요. 이걸 바로 리박스쿨과 연계되어 있는 대한민국 교원조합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김주성 씨는 리박스쿨에 표 하나 좀 올려줘 보세요. 리박스쿨의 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박스쿨 정치학교장이에요. 리박스쿨 정치학교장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 책 서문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게 과연 온당한가?
손효숙 대표님, 공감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제가 광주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자 유족들과 간담회 자리 마련할 테니까 그 자리 한번 가보실래요? 그래서 이 말씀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자신 있어요?
아니요. 저는 제가 예,
아, 그리고 내가 이런 말씀 처음 드리는데 지금 전두환 명예회복을 하자 그러는데 저희 아버지가 오일팔 광주와 민주화운동 때 징역 십 년 언도받고 징역살이 했고요.
예,
박정희 때 유신반대 투쟁으로 감옥 갔다 왔어요. 저도 희생자 가족이에요. 어떻게 이런 모름치한 발언을 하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 단 한 번도 국민에게 사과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같은 생각, 극우적인 생각에 대해서 또 이런 파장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오일팔 광주와 민주화운동 유족들과 또 민주진영의 인사들에게 사과하실 용이 있습니까?
예, 제 발언에 무슨 문제가 있었다면 당연히 사과를 해야죠.
피해자와 희생자가 지금 생존해가고 계세요.
예, 근데
광주 민주화운동에서 희생된 분들 앞에서 전두환의 명예를 회복하겠다는 말씀 광주에서 한번 해보실래요? 자리 마련해 드릴게. 자신 있습니까?
제가 그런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까, 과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영향력이 없는데 어떻게 국회 청문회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까? 그러면 저는 제가 국민들에게 정말 속죄할 일이 있으면 지금 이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한 번쯤은 저는 이 물의를 일으킨 거에 대해서 본인의 사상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가 안 맞았다면 전 사과 한 번쯤은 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본인의 소신을 내가 뭐 꺾으라는 말씀은 아니지만 여러 피해자가 지금 생존해 계세요. 오늘 이 발언은 정말 많은 국민들이 우라통이 터지고 엄청난 분노를 일으킬 수 있는 정말 커다란 문제성이 있는 발언입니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발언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전두환 명예회복에 관심이 있다고 한 것은 우리 회원들이 일부 그런 일에 같이, 같이 어, 의논을 해보자고 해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한 예, 자리를 마련하고는 했지만 그것도 벌써 오래전 일입니다.
아니, 아까, 아까 영상에서 이렇게 나와서 하여튼 저는 손, 손 대표님 정말 기회를 드리려고 좀 손 대표님도 이제 시민으로서 거리를 다니셔야 되고 공공버스도 타셔야 되는데 왜 그렇게 정말 저는 지혜롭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십삼 년이면은 예. 그런데 그걸 지금 제가 제 사상에 대해서 무슨
아니, 대한민국 사셔, 사, 앞으로 살아가실 거 아닙니까?
예, 제가 지혜롭지 못했기 때문에 뉴스타파 예, 잠입 취재한 그 젊은 청년 여기자한테 당했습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여튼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요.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마음이 아픈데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리에 돌아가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